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영상을 스토리로 매일같이 올려요.
예. 예. 어.
그러면 이게 넘기다 보면 어? 이거 분명히 어제 봤던 건데? 그럼 이게 생각을 하기 싫은데 그게 자꾸 맴도는 거죠.
예.
근데 딱 전날 안 해요.
예. 어, 사람들이랑 밀당하네.
너 왜 오늘 왜 안 올렸냐 이렇게?
네.
예.
어.
오늘 까먹었냐?
어.
이러면은 한 시간 뒤에 올려요.
어! 애타게 만들어 놓고, 예.
네. 그럼 살짝 궁금하거든요. 그러고 다음날 한다고 딱 올리면 보러 온 애들도 있었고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예. 어.
연극배우, 무용가, 뮤지션, 꿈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공연예술가들.
하지만 먹고 살기 힘들다.
돈은 왜 맨날 없는 거야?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의 길은 너무 좁고 멀기만 한데.
무슨 소리지?
합하면 된다! 공연예술인을 위한 비즈니스 토크쇼
고민이 있으신가요?
hab!
하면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에서 사회적 협동조합 무하 그리고 소극장 연극버블을 운영하고 있는 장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춘천에서 연극 활동하고 있는 연극쟁이 홍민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다니고 있는 물음표 무용단 대표 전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진행을 맡게 될 주식회사 랑이라는 회사의 대표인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어, 네.
네, 오늘 스타일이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
어, 이 진주 목걸이는 뭐.
아, 요즘 또 트렌드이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요.
어.
대표님만 따라가고 싶은데, 아, 여러 가지로 안 됩니다. 예, 예, 예.
아, 충분히 멋있으세요. 네.
아니, 아니, 충분하지 않아요.
아니, 바지가 밑에 밑단을 그렇게 다 보이고 그러세요.
<laughs>
얼른 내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것도 하나의 유행으로서 이제. 예.
밑 이렇게 아. 그 실이, 실이 보여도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이렇게 내추럴한 이런 모습.
정말?
그럼요.
이, 이게 내추럴한 거라고?
네.
한번 한번 해보, 해보세요.
이렇게 실밥이 보여도 된다고?
어, 요즘 요즘
네.
어, 저도 그러면 한번.
스타일인가 봐요.
양복 바지로 해야 돼요?
네.
아,
<laughs>
아니, 이거 훨, 훨씬이라고?
어 근데 훨씬 어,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
낫다고? 아, 아니, 살이, 살이 터갖고 지금, 살이 터서 지금 로션바를 판. 자, 그, 그만합시다, 그만. 예. 할 수 있는 것만 합시다. 예, 할 수 있는 것만. 예. 예.
아, 다들 너무 멋있으시고요. 오늘도 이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어,
네,
아, 너무
제가 또
아유, 사연, 사연.
궁금합니다.
받아오겠습니다.
예.
아,
네. 아, 이것도 근데 또 사연은 또 전문 배우가 또 있잖아요. 네.
예.
사연 읽어주는 남자.
사연남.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 고민이 많은 창업 일 년차 대표입니다. 열심히 공연을 기획해서 제작해도 많은 관객에게 닿지 못해 속상해요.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마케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혼자 해보려니 너무 어렵고 막막하네요. 마케팅에 대한 팁을 얻고 싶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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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없는 사연이 왔어요.
너무 공감되네요.
<laughs> 그런 고민, 비슷한 고민 좀 하고 계세요?
그쵸. 아무래도 저는 상설 공연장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표를 판매하는 방법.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세일즈, 결과적으로 세일즈, 작품을 알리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도 재작년인가요? 그때 이제 여월리라는 그 작품을 할 때 알리는 것도 너무 어려웠고 알리는 루트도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봤자 지인, 지인, 지인인데 그래도 이래저래 오기는 다 오셨는데 그게 길게 가지는 못할 거라고 봐서 마케팅에 대한 공부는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음.
저도 뭐 마케팅 하면 솔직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제 홍보지 않을까.
아.
탑스타의 야망이 있기 때문에.
아.
오.
<laughs>
네.
가고자 하는 길이 그쪽 길인가요? 뮤지컬계 홍광호, 조승우 막 이런 사람들처럼 전성민이 나오면 사람들은 아, 알아서 오고,
홍광호, 예.
자리가 없어서 못 보고.
어,
네.
일 분 만에 매진, 막 이거. 열자마자 매진. 아.
내가 하는 모든 행위가 춤이고, 그게 막 전설처럼 내려주고, 네, 네, 어, 어.
네. 내가 식당 가서 밥 먹으면 그 자리가 전성민 자리. 막 그런 탑스타의 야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 이 마케팅이 지금 시대에 맞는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예. 지금 스타 마케팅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 요즘 이제 어린 친구들이 아이돌들 보면서 소위 덕질 이런 걸 하면서 가서 나중에 메시지 이런 거 아니고 그 메시지를 연기하고 있는 아티스트에 꽂히면 그럼 그 사람이 하는 모든 것들에 관심을 갖게 되고 같이 공연하는 배우나 작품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고 이런 시장이 좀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먼저 유명해지는 건데. 괜히 우리 작품 키우려고 했다가, 에이, 제가 빨리 그러면 유명해지는 게 더 낫겠네.
할 수 있... 아.
아, 대표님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예, 지금부터. 지금부터 그 여기 합에서 강의를 하면서 어, 합에 이, 이 춘천 지역의 공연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마무지한 일타 강사가 되면서
네.
아.
피디님 어떻게 가, 가능합니까? 저 계속 그렇게 좀 합센터에서 제가 스타가 되는 거예요. 그, 그 발, 예, 발돋움 될 수 있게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스타 강사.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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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아니, 가수들이 노래 나오면은 다 그 춤 같은 거, 그거 뭡니까? 이거, 이거 그 챌린지 영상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예, 그거 다 결국은 사람들한테 알리려고 하는 건데 바이럴 하기 위해선 스타가 필요하다. 근데 스타를 섭외할 수 있는 돈이 없다. 그럼 스타가 되는 거지 뭐. 우리 홍 배우님 알아서 스타가 되시고, 장 대표님 스타 되시고, 전 대표님 스타 되시고, 본인이 스타 되세요. 이런 사연 여기다 보내는 거 하시면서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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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쓰는 거 영상 찍어서 올리시고 눈물 흘리시고 눈물 자국 이렇게 말른 거 이거 보여주시고 감성 마케팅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됐네. 어.
예. 뭐든 해봐야 됩니다. 뭐든. 팔아야 되잖아. 팔아야, 팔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서 내가 안 팔린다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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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되냐고 이게. 예? 그죠?
그럼요.
뭐든 해봐야 됩니다. 뭐든. 예.
아까 이거 종이 보면서도 다시 생각했었는데 이분이 아직 장르가 어떤 장르라고는 정확히 말을 안 해주셨거든요.
아, 창업한 지 일 년 됐는데 무슨 장르인지 모르니까.
네, 그냥 공연 예술업계라고 하셔서 일단 뭐 마케팅을 얘기하면 연극 쪽은 달 단위로 공연을 하고 뭐 년까지 가고 일회성 공연은 거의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쉽지 않죠. 예.
네, 근데 무용은 거의 일 회 공연, 이 회 공연.
한 번. 예, 예,
그, 그쵸.
음.
네.
제가 첫 공연을 했었던 것도 삼 일 동안 다섯 번을 했거든요.
예. 어.
근데 모두가 말렸었어요. 무용은 일 회 공연도 객석이 차기가 힘든데 어떻게 오 회나 채우려고 뭐 지인을 다섯 번에 나눠서 부를 거냐.
음. 예. 예.
그건 또 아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단발성 공연? 음. 그런 거에서는 어떤 마케팅을 접목을 해야 될까 하는 거죠.
음.
그게 엄청 고민이더라고요.
네, 저도 사실은 저기다가 어떻게 우리가 홍보를 해야 되며 특히나 돈을 쓸 수 없잖아요.
예.
거기다가.
음.
네. 한 달 이상 되면 몰라도.
저도 같, 어, 저도 같은 고민이에요. 하루에 두 번, 뭐, 이거를 어떻게 홍보를 할 거냐, 이런 고민이 많죠.
상품이 어떤 상품인지 정확히 알려야 사는 사람이 금액을, 지갑을 여는데 이 상품에 대해서는 되게 모호하고 저희 무용수들, 저희 아티스트들, 저희 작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공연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은 공연을 보기 전에 어? 아, 저, 저게 저런 동작, 저게 저런 의미에서 만든, 아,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시놉시스는 이런 의미가 있는, 어, 이 공연을 만드는 저 무아라는 단체에서 하는 공연은 무조건 한다고? 어, 그럼 난 무조건 봐. 이렇게라도 생각이 될 수 있으니까 과정을 좀 같이 공유하고 공연을 봤을 때 그럼 진심으로 내가 애정하는 것들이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해서 박수를 더 보내고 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이런 얘기보다 마케팅의 본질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 있다고 생각해요.
마케팅이라는 거, 그 저는 탈 수 있게 만드는 것.
예.
네, 그것을 저는 통, 총체적으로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냥 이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상품을 알리기 위한 일련의 모든 과정이 다 마케팅 같거든요. 그러니까 배우 섭외부터 어떤 작품을 만드는지부터 이게 다 마케팅의 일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그걸 영화 같은 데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영화 찍어놓고 기술 시사하고 프레스 시사하고 쫙 퍼뜨리고 사람들이 엄청 공짜로 많이 봐. 그리고 뭐가 나와요? 리뷰가 막 대박이다 막 으아 봐야 된다 막 오 이거는 뭐, 뭐 나의 가슴을 으아 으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왜 내가 자꾸 흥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일단은 초반에 돈을 좀 못 벌더라도 일단은 초대로 꽉꽉 채워놓고 시작을 한다.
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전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몇 번 많이들 했었어요. 많은 제작사들이.
그러면서 우리는 결론을 내렸죠. 초대로 본 사람들은 결국 초대로만 본다. <laughs> 예, 예, 예.
어, 맞아, 맞아.
초대로 본 사람들이 애써가서 야, 작품 너무 재밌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 그리고 초대로 본 사람들이 그 공연 어땠어? 어, 너무 좋았어. 이 정도에서 끝. 돈 내고 본 사람들이 어땠어? 어, 너무 좋았어. 그게 어떻게 어디 이러면서 조금 더 진정성이 간다.
아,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이 일단 본 사람들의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냉정하게 파악할 줄 알아야 되고, 관객들이 좋아하는 면이 어떤 면인지를 더 알려야 되고, 예전에는 해당 공연에 배우들이 나와서 저희 공연 이런 공연입니다라고 안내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런 퍼포먼스라도, 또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한동안 유행했던 그 이거 이거 광고판 돌리는, 예, 이거 이거 강남역 사거리에서 돌리고 막 이런 거라도 한다던가.
돌리는 거, 예. 그 춘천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되게 많은 시도를 해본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제 생각이 드는데,
맞아요. 저는 장 대표님 지난번 회차 때 말씀하셨던 거 듣고 제가 했었던 방금 전에 이런 마케팅보다 훨씬 더 어려운 시장에서 훨씬 더 다양한 마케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인형탈, 그러니까 우리 만들어서 인형탈 같은 경우도 쓰고 움직여도 봤고,
저거 여름에 쓰면 다이어트 효과 최고입니다. 예.
한번 필요하시면 얘기, <laughs> 얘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요만한 명함 같은 거를 명함 같은 걸로 만들어서 그 할인권이라던가 이런 거를 그 사람들 술 먹는 데 가면 잠깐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다 놓고 나오고 그런 것도 한번 했었던 적이 있고요.
예.
이건 좀, 하, 좀 환경적으로 안 좋긴 할 것 같은데 그 일회용 그, 그 있잖아요.
네.
앞, 앞, 앞치마.
앞치마?
네.
아,
앞치마에다가 그냥 지금 다 박아갖고 대학로에 지금 다 뿌릴까 생각 중이거든요.
아, 저는 네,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후에는 이제 에스엔에스 마케팅 중에 당근마켓을 제가 좀 거의 처음으로 아마 시도를 했을 거예요. 춘천에서는.
어, 예.
그거 궁금해.
당근마켓 단골 네. 만드는 거. 그 작업을 해서 지금 이제 천오백 명이 단골이 됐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기 궁금해요.
당근마켓은 진짜 많이 보잖아요. 그리고 타겟팅을 설정하기도 너무 좋고, 당근마켓에 어, 저희 이제 place를 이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단골 등록하시면 뭐 할인권을 드립니다. 이제 거기에 할인 쿠폰도 이렇게 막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봤었고, 그 다음에 저는 사실 인스타랑 페이스북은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예.
춘천에선. 예, 최고 좋았던 건 카카오 채널을 구독하기를 만들어서 공연할 때마다 계속 이제 할인권을 한 번씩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보내는데 한 오만 원 정도 들거든요. 보통 현수막 하나만 해도 오만 원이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천이백 명의 우리 공연을 한번 봤던 만족도 있는 사람들한테 홍보를 한 번 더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한 채널을 이용할 건데, 그게 저는 카카오 채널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춘천에서는. 네.
너무 좋은 마케팅이라고 생각해요. 공연도 보셨던 분들이 또 공연에 대한 욕구가 생기니까 이렇게 한 명의 관객을 평생 내 관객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시장을 보고 하셔서 그런 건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신 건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엄청난 디비를 갖고 계신 거죠.
춘천은 지금부터 내가 만드는 게 길이야. 네, 아무튼 어, 어떤 또 다른 마케팅 해보신 거 뭐 있으세요?
아, 저는 이제 그 연습 시작하면 작가가 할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자진해서 그 친구가 저보다는 그래도 이쪽 컴퓨터 쪽이나 이런 세계를 좀 아니
컴퓨터 쪽.
컴퓨터 쪽 세계가 무슨 말이야? <laughs> 정말 그게 뭐냐고.
인터넷 세상 뭐라고 해야 되지?
인터넷 세상이라.
그거는 이제 저는 친구가 블로그가 활성화가 좀 잘 되어 있는 데여서 네. 홍보 겸 자기 게시물 올릴 겸해서 올렸는데 춘천에서 이런 거 하는 경우가 적어서 그런지 검색했는데 나왔다. 블로그에서 봤다. 뭐 이런 얘기를 조금 들었거든요. 근데 대학로까지 가면 좀 더 전문적이고 뭔가 그런 게 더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것도 하나의 루트가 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포스터도 제가 붙였죠. <laughs> 애들 시키지 못해서 이제 제가 붙였는데 뭐 얼마나 효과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근데 뛰러 갈까 하고 붙인 데를 쫙 봤는데 이미 없더라고요.
네, 의미 없죠.
예.
<laughs>
도시관리 엄청 빡셉니다. <laughs>
그거 근데요, 그 제가 아, 알았어요. 제가 어느 날인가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다 한 바퀴를 돌고 왔는데 누가 제 뒤를 따라오면서 떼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제 사촌 동생인 거예요.
알바였어요?
넌 뭐 하는 짓이야? 내가 그랬는데 어 오빠 미안해. 이거 가, 그 시청 가져가면 한 장당 얼마 줘. 이거. 근데 그게 진짜 제 사촌 동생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와,
지금 마케팅은 달라져야 될 수 있잖아요. 엠지 세대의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해요.
네.
요즘 친구들은 또 완전히 감성이 다르더라고요.
너무 엠지, 엠지 하니까.
내가 인스타 별로라고 했지만 사실 인스타를 써야 됩니다 할 수도 있는.
저는 엠지도 아니지만 인스타는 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안 해요. <laughs>
저희들끼리 얘기하는 게 이제 인스타는 결국 내 명함이다.
네.
그렇게도 얘기하거든요.
아, 네.
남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음.
막 그런 걸 위주로 올린단 네. 말이죠. 사람들이 한번 와서 그게 팔로우가 쌓이다 보면 또 협찬도 들어오고 그런 마케팅인 거죠.
어, 어,
그래서 저도 그런 걸 공연에 좀 많이 썼던 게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영상을 스토리로 매일같이 올려요.
네, 네, 어,
그러면 이게 넘기다 보면 어? 이거 분명히 어제 봤던 건데? 그럼 이게 생각을 하기 싫은데 그게 자꾸 맴도는 거죠.
네. 어, 그거네.
예, 자꾸 보게 되니까.
연인 관계한테 그, 예,
어, 예.
그쵸?
매일 열한 시에 전화하다가 어느 날 딱 안 하면은 왜 전화 안
예.
궁금해.
예.
오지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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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근데 딱 전날 안 해요.
예. 어, 맞네, 맞네.
전날 그걸 안 올려요.
어,
그 찾아봐.
예, 그러면은 애들이 연락이 오거든요.
이건 뭐야?
어, 사람들이랑 밀당하네.
너 왜 오늘 왜 안 올렸냐?
<laughs>
예.
이렇게?
예.
어.
오늘 까먹었냐?
어.
이러면은 한 시간 뒤에 올려요.
어? 애타게 만들어 놓고, 예.
예. 그러면 살짝 궁금하거든요. 그러고 다음날 공연한다고 딱 올리면 보러 온 애들도 있었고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건 이제 주변인들한테 하나의 마케팅이었고, 정말 모르는 분들한테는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술집 같은 데 가서 그 의상을 입고 가서 그러면 의상 입고 한 여섯 명 이렇게 우르르 들어오면 술 먹다가도 어, 저 뭐야?
예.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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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쟤네 뭔데? 뭐 지금 할로윈데이인가?
네.
이러면서 그때 이제 말 거는 거죠.
어. 뭐라고?
아, 저희 무서운 사람들 아니에요. 이러면 당연히 무섭잖아요.
응.
아, 저희 다음 주에 공연하는데 보러 오시면 제가 그때 또 뭐라도 이렇게 준비해 놓을 테니까.
어.
여자들한테 하는 얘기구나.
어.
아, 아 여자들한테 이거 뭐 거의.
크게 본질이 바뀌지 않네요. 스타 마케팅을 위해서 나, 나를 보러 와라. 아, 아,
탑스타의 야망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뭐 여러 가지 얘기 나눴는데 어떠셨는지.
저도 엄청 고민이 많았던 분야 중에 하나였거든요.
어, 예.
정말 필요한 분야고 정말 힘든 분야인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많이 배우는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뵈야 될 것 같네요.
저를요?
네, 많이 배우러 갈게요.
뭘 배우러 와요? 합센터에서 만나면 되지.
아, 그러네요.
네.
어,
오.
오.
미쳤다.
근데 저도 이 사연자분이랑 너무 공감을 하고 앞서가신 분들, 나이는 더 어리지만 그 대표로 이렇게 또 뭔가를 하시고 이런 것들이 너무 팁이 많이 됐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걱정만 해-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조금씩 구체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봐야지 저렇게 봐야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어.
저는 춘천에서 연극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진짜 진지하게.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세운 가설은 춘천에서 장기 공연을 혹은 상설 공연을 하려고 하면 좀 어느 정도의 인지도와 검증된 콘텐츠여야 한다라는 요번 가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요번엔 그 대학로로 올해는 그 춘천놈들이라는 작품, 그다음 뮤지컬 썸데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올라가는데, 어쨌든 대학로에서 그래도 성공한 또 마케터시다 보니까 <laughs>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저도 또 해도 돼요, 한마디? 네. 지금 마케팅은 너무 많은 방대한 매체에서 다양한 정보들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거기서 튀기는 지금 너무 힘들고, 제가 공연을 처음 시작했을 때 했던 고민보다 훨씬 더 깊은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세상이 이런 걸.
그러게요.
네.
그 고민을 해결해 주시겠죠.
합센터에서?
네.
대박인데? <laughs> 직접 해결하십시오. 도와주시는 분들이 여기 계시답니다. 합센터에서.
자, 공연 예술인 고민은 합!
하면 된다.